라이트? 진짜 왜 이렇게 까지는 거야 진짜. 맛있다.
뿅탄이네.
와. 오, 되게 크다. 와, 할로윈이야.
그런 이건 뭐야? 그래도 한 놀이 매트 정도를 더 깔아야 될까 고민이에요. 그런 거 애들이 좋아해.
오, 진짜?
우리가 오리지널이야?
근데 가격은 착하지 않아요. <laughs> 어.
포장지에서 막 저희 딸이 언니! 언니! 계속 이렇게 와서 막 얘기하는데
진짜?
혹시 감기 우리 어른. 왕창 업어왔는데 어른 건 아니었어. 근데 비비고가 진짜 맛있긴 해요. 내가 먹어보니까.
음.
저런 것도 있네. 와인 많이 먹어요? 여기가?
초코파이라도.
내가 원하는 숫자가 있을까요? 활력은 없어, 그 숫자.
어, 진짜? 예뻐. 국물.
마약 하게 하는 거 봤어. 막 마약 먹어 막. 재밌게 헬로 케이크?
어, 대박.
나 갔다 가본 곳인 줄 알아.
아니야. 근데 어차피 안에 자리가 없는 거 같아. 우린 어떤 자리를 저기 있다.
아,
주려고 했던 거지?
아빠가 낮잠을 잤어요? 왜 잤어? 이런 거 뭐 다현님 그것만 기다리면 되는 거야?
아, 이거야? 우와. 어이구.
내가 생각했던 거 너무 너무 작네.
아, 이제 깔라마리 하나 나오면.
아이고, 이거 보이지도 않네, 이거.
야, 어쩐지 가격이 싸다 했긴 했는데.
우와. 그리고 막 그거에 비해서 엄청 싸지는 않다. <laughs>
Yes,
와.
나 여기서 떡볶이 처음 사 먹어봐요.
근데 나랑
평탄이 네.
되게 나란하게 붙이네. 나란히 붙이네. 엄마 잡아줄게. 잘라봐.
살살.
응. 그건 안 잘라도 돼. 왜냐면 그거 자르면
이쪽 붙여. 이렇게. 이쪽 붙여. 아니, 이쪽 가로로. 그렇지. 붙여. 응, 그렇지.
이렇게 붙인 것처럼.
이건 이거 아까 왔어야지. 네가 아까 우리 많았잖아. 그냥 카트 타.
안녕, 산타 할아버지.
가자.
세라 유모차 가져갈래? 아빠 손?
안녕.
할로윈 기분을 좀 내볼까?
예뻐.
이건 뭐지? 이건 뭐 어디다 써? 그냥 붙이는 건가?
엄마 줘봐, 줘봐.
잡기 싫어서.
왜?
왜? 더러워?
<laughs> 아니, 징그러서. <laughs>
안녕.
이거 하나, 이것도 하나 사고, 이것도 하나 사야겠다. 이거 아빠 닮지 않았어?
나랑
어.
이거 아빠 닮았다. 아빠는 이렇게 하자.
<laughs>
아빠 보고 하기다. 아빠 보고.
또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아빠.
어. 짠. 와. 하나 서열이 건졌네.
어떤?
이거 하나 사? 두 개 사.
어, 두 개. 이따 순대랑 먹자.
그래, 이거 진짜 맛있다.
또 우리 답답했어.
엄마, 오빠 이거 뭐.
어제는 김말이가 얼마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여기는 2999. 김밥?
어.
버섯 잡채 김밥. 얼마나 점프점프 잘하나 볼까?
나네.
안녕.
오늘은 할로윈 집을 꾸밀 거예요. 그리고 할로윈 집은 짜잔 이렇게 꾸미고요. 할로윈 집에 무섭게 꾸밀 거예요.
여기 뭐가 있는지 열어보세요.
이것도 있고요. 이거랑 Happy birthday 같아.
같이 붙이자. 거미! 오빠 거미 잡아! 거미 진짜 거미야! 오빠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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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오빠 거미! 거미!
진짜 거미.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어, 거기 붙여, 거기 붙여, 붙여, 붙여.
붙여?
응.
Okay, guys, what is H? What is A? Guys, what?